빅데이터부터 머신러닝까지 실무로 배우는 빅데이터 기술 김강원입니다. 본 강의는 책에서 다루지 못했던 빅데이터 기술을 이용해 파일럿 프로젝트를 좀 더 확장해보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확장하기 3편 TensorFlow 설치입니다. TensorFlow는 머신러닝, 딥러닝 기술을 쉽게 구현할 수 있도록 구성된 라이브러리 집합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파일럿 프로젝트의 전체 아키텍처에서 TensorFlow는 응용 분석 레이어에 설치 및 활용되고 있고요. 책의 380페이지에선 지면상 TensorFlow의 설치를 생략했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 TensorFlow의 설치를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희는 TensorFlow를 아나콘다 환경으로 구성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윈도우 환경에서 TensorFlow를 설치해 볼 거고요. 자, 그러면 아나콘다 홈페이지로 이동을 하고요. 네, 아나콘다는 파이썬 3.6 버전 위에서 또는 2.7 버전 위에서 설치가 될 수 있는데 저희는 3.6 버전을 다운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된 아나콘다 설치 파일인데요. 이 설치 파일을 실행을 시키면 설치 dialog가 활성화가 됩니다. 자, 이 설치 dialog에서 next, next, OK 이렇게 간단하게 버튼을 누르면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이 부분은 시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나콘다가 설치가 완료됐으면요. 저희가 아나콘다를 실행해 볼 건데, 아나콘다는 윈도우 탐색기에서 모든 프로그램 들어가시면 아나콘다 3라는 메뉴가 생겼고요. 여기서 아나콘다 프롬프트를 실행시켜 봅니다. 자, 다음으로 저희가 네 번째 스텝에서 아나콘다를 이용해 TensorFlow 환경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기본 환경을 py35라는 이름으로 파이썬 3.5가 디폴트로 설치되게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걸 이미 앞에서 만들었었죠. 이걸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conda env remove, 그 다음에 name은 py35.
아, 오타가 있었네요. 아나콘다에서는 독립적인 파이썬 환경들을 다양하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파이썬들의 ecosystem들이 워낙 복잡하게 의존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나콘다를 이용해서 독립적인 자기만의 파이썬 환경들을 만들어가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py35라는 이름으로 TensorFlow 작업 환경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삭제가 잘 됐고요. 다시 처음부터 py35 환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da create로 이렇게 아나콘다의 명령을 날리면요, 기본적으로 설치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파이썬 35, 3.5 환경은 당연히 만들어질 거고요. 설치 프로그램들을 지원하는 pip 명령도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py35라는 이름을 만들었으니까 <clears throat> 이 py35를 활성화해서 이 환경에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TensorFlow를 만들기 위한 py35라는 이름의 환경에 저희가 진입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 리스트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보셨던 항목과 일치를 하죠. 그러면 이 환경에 이제 저희가 TensorFlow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conda install tensorflow 라는 명령을 입력을 하시면 TensorFlow의 의존성을 갖고 있는 라이브러리 모듈 리스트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저희는 모두 설치를 할 거니까 yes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설치가 잘 됐는지 conda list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보셨던 그 conda list에서 명령보다 더 많은 모듈들이 설치가 됐는데요. 당연히 이렇게 TensorFlow가 설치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NumPy도 설치가 됐고, 네, 그러면 TensorFlow에서 간단하게 저희가 파이썬에서 TensorFlow import 명령을 한번 실행해서 TensorFlow가 잘 설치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TensorFlow를 프로그래밍을 할 때 항상 쓰는 문장이죠. 네, 이렇게 import TensorFlow를 해서 아무 에러가 없으면은 TensorFlow가 잘 설치가 된 겁니다. 자, TensorFlow의 기본 라이브러리가 설치가 됐고요. 저희가 TensorFlow를 이용해서 다양한 딥러닝, 머신러닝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다 보면 필요한 패키지들이 꽤 많습니다. 그 중에 차트나 그래프를 보기 위한 MATLAB 라이브러리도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일단 파이썬을 종료를 하고요. 자, conda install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합니다. 자, matplotlib도 관련된 라이브러리 꽤 되죠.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서 설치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MATLAB이 잘 설치가 됐으니까 이번에는 pandas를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Conda install pandas. 자, pandas도 잘 설치됐고 이번에는 Keras, scikit-learn까지 같이 해볼까요? 자, 가는 김에 노트북까지 같이 설치하겠습니다.
Keras가 왜 안 되죠? 잠시만요. Keras는 PIP로 해야 하나요? 아, 그러네요. Keras는 pip 명령으로 설치를 하시는 게 의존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설치가 잘 됐습니다. 그러면 scikit-learn과 노트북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노트북까지. 꽤 설치할 모듈들이 많죠. 네, 이렇게 해서 TensorFlow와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을 다 같이 설치를 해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Jupyter Notebook을 실행해서요. 앞서 설치한 라이브러리들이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Jupyter에서 New에 들어가셔서 Python 노트북을 하나 이렇게 만드시고요. 먼저 TensorFlow를 import를 해보고, 자, 문제가 없는 걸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pandas도 import를 해보고, 그 다음에 Keras도 import를 해보겠습니다. 네, 뭐 using TensorFlow backend라고 표기가 되는데 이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TensorFlow 환경을 한번 구성해 봤습니다. TensorFlow를 이용해서 다양한 머신러닝, 딥러닝 기술들을 한번 연구해 보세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실무로 배우는 빅데이터 기술 김강원이었습니다.